영업 잘하는 사람은 담당자 보면 웃으면서 미소 지으면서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들어주고 알겠습니다 하고 계약하고 나가는 거예요. 네, 이게 베스트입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이일 금요일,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입니다. 네, 금요일 아침 몇 시죠? 그렇습니다. 일곱 시 반입니다. 사월 십이일 사일이 어? 일이? 일이 커피 마시고 싶다.
No!
여러분, 제가 계속 이러고 있죠? 역시 눈치 빠른 분들은 <laughs> 네, 오늘도 아시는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에 네, 이 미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모두가 좋아하는 금요일입니다. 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뭐냐면 사업 잘하는 사람의 특징. 근데 사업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어떻게 보면은 인간관계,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의 특징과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지금 사업을 하시고 있거나 혹은 회사를 다니시거나 인간관계에 힘들어하는 사람, 네, 그분들도 참고하시기 좋은 내용입니다. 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 웃고 있죠, 제가? 네, 바로 이겁니다. 사업 잘하는 사람의 특징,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의 특징. 첫 번째, 미소입니다. 네, 미소. 미소를 지어라. 사업하는 사람이 하는 일이 뭐죠? 그렇죠. 사람 대하는 겁니다. 사람 다루는 겁니다. 사람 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뽑아서 돈 있는 은행에서 대출 담당자를 만나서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는 회사에 투자하는 사람을 만나서 투자를 받아서, 일 잘하는 사람을 그 분야의 전문가를 뽑아서 자리에 앉혀놓고 돌아가게끔 위에서 컨트롤하는, 이게 바로 사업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사업을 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사람을 잘 다루는 사람이죠. 그러면 사람을 잘 다루는 사람은 어떻죠? 인간관계도 그렇게 잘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린 미소를 지어라. 이 미소의 힘은 어마무시합니다. 저도 이제 영업을 오래 했잖아요. 네, 구매 도우미, 도우미 활동을 십몇 년째 네, 지금 오래 하고 있습니다. 구매 도우미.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게 첫인상이 정말 중요하다. 처음에 잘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영업을 하러 갈 때, 사람을 만나러 갔을 때, 사람을 소개받았을 때 딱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안녕하세요. 네, 사업하는 형입니다. 이거랑 보자마자 한번 미소 지어주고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틀립니다. 받아들이는 게. 그래서 사업 잘하는 사람들 딱 보면은 처음 만났을 때 미소부터 해서 들어와요. 네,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아, 누구 대표입니다. 이러면서 손을 내미는데 웃으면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부터 저는 이제 긴장을 하고 만나지만 무장해제가 되죠. 그럼 저도 이제 영업을 오래 했고 사업을 오래 했으니까 저도 이제 웃으면서 이렇게 가죠. 그런데 이걸 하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기의 미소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미소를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이렇게 인상 쓰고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번 노력을 해보세요. 내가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출근해서 직원을 만났을 때, 아니면 집에서 와이프를 보거나 아이들을 볼 때 눈만 마주치면 미소를 한번 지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정말 다른 인생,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틀려집니다. 협조를 잘해주고 협력을 잘해주고, 예, 제가 성공하게끔 도와줍니다. 그래서 사업을 하거나 인간관계를 하거나 아니면 회사나 가정 어디서든 처음에 사람 만났을 때 이렇게 미소 짓는 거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거 한 달만 해보시면 십 년 후에 여러분의 인생은 정말 달라져 있을 겁니다. 두 번째, 경청을 해라. 경청 뭐죠? 남의 얘기를 들어주는 거죠. 네, 저도 그거 연습 많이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기 얘기하는 거 좋아하지 들어주는 게 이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삼성전자 이건희 회장, 네, 이건희 회장님이 경청, 네, 이게 제일 중요하다 해가지고 옛날에 한번 책에서 네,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유명한 신경정신과 그 사람들 굉장히 큰 페이를 받으면서 치료해주고 치유해주고, 그게 한 시간에 뭐 몇십만 원씩 주고 이제 상담받고 하죠. 그분들이 하는 일이 들어주는 거예요. 소파에 앉아서 그래, 어떤 일이 문제야, 뭐가 지금 고민이야, 다 얘기해봐. 그렇게 해서 이야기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 처음에는 이제 뭐야 이 사람 뭐 의사 그렇게 당신 대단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계속 내 얘기를 들어주거든요. 그럼 이제 눈물 뚝뚝 흘리면서 내 얘기 다 하고 내 얘기를 누군가한테 한 것만으로 해도, 그 행위만으로 해도 고마워서 많이 치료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이. 그러면 그 사람들은 계속 이야기하게끔, 네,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 들어주고 약간 그 잘못된 부분을 잡아주면서, 네, 계속 이야기하게끔. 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업 잘하는 사람은 말 많이 안 해요. 네, 거래처 딱 가서 담당자를 만나잖아요. 담당자가 얘기하게끔 그냥 귀 듣기만 하는 거예요. 경청을 하고 그 담당자가 요구하는 거, 그 문제, 그거 두 개만 해결해주면 되는 거예요. 정말 영업 잘하는 사람은 담당자 보면 웃으면서 미소 지으면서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들어주고 알겠습니다 하고 계약하고 나가는 거예요. 네, 이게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연습 많이 하거든요. 특히 이제 집에서 아이들 얘기 들어주는 거. 아이들은 이제 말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들어주는 것도 힘든데 그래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사업하는 형하고 같이, 네, 경청. 지금도 제가 여러분한테 일방적으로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것도 들어주는, 네, 그런 경청, 경청하는 노력을 같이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칭찬. 네, 칭찬을 많이 해라. 칭찬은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네, 사람들은요, 제일 중요한 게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은 항상 거래처, 거래처를 가도 칭찬. 와, 사무실이 너무 이뻐요. 직원들이 너무 훌륭합니다. 대표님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회사에서 우리 직원들한테 칭찬. 칭찬할 게 없어도 일부러 한번 찾아보세요. 뭐라도 있겠죠. 야, 넌 참 머리숱이 많구나. 야, 넌 참 눈썹이 진하구나. 네, 이런 식으로 뭐든 찾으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아부. 아부가 뭐죠? 남의 비위를 맞추는 거죠. 그 사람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비위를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칭찬과 아부, 네, 이걸 구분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똑같이 보이겠지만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진정성입니다. 정말 내가 진정성 있게 이 사람을 마음속으로 칭찬하는 것과 뭔가를 원해서 그냥 그 사람은 기분 좋게 비위 맞춰주는 거를 상대방이 먼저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친구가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아, 이 사람 진짜 진정성 있게 날 칭찬하는구나. 아니면 어, 얘 나한테 뭐 바라는 거 있는 것 같은데? 먼저 알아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튜브 저도 이제 여러 채널 들어가서 보는데 밑에 댓글 쫙 보면 같은 내용인데 칭찬 일색이 많이 있어요. 근데 아, 진짜 이 사람은 이 유튜버의 내용에 공감하는구나, 이런 게 있고, 또 하나는 아, 이거 어떻게 해가지고 이 유튜버랑 엮여볼까, 엮여봐서 어떻게 단물 좀 쭉쭉 빨아볼까, 이런 좀 아부, 아첨, 네, 이런 게 있는 그런 댓글도 눈에 보입니다. 네, 분명 그 영상을 게재한 그 유튜버도 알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사람을 만났을 때 사업을 잘하는 사람은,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아부, 아첨이 아닌 칭찬을 많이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사업 잘하는 사람, 인간관계 잘하는 사람 특징 세 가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첫 번째, 미소. 첫인상이 중요하니까 미소. 미소로 시작해라. 두 번째, 경청. 얘기를 잘 들어줘라. 이게 쉽지 않은데 그래도 노력해라. 세 번째, 칭찬을 많이 해라. 그 사람의 장점을 찾아서 정말 아부나 아첨이 아닌 진정성 있는 칭찬을 많이 해라. 네, 거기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 개가 정말 이거 습관으로 만들어야 돼요. 계속 노력하지 않으면 또 잊어버리고 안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거울 보고 미소 짓는. 네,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이잖아요. 미소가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항상 그거를 내 습관화해서 성공하게끔 그렇게 내 몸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네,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소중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 주말이잖아요. 네, 주말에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소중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